민진이랑 진영이의 즐거운 여행 시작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몽둥이 여러분. 몽띠예요.
<laughs> 왜 몽둥이?
어? 오늘 정했어, 아침에.
음. 아니, 내 유튜브인데 왜 몽둥이한테 인사해?
아니, 제, 제 그, 구독자분들도 보거든요.
아, 전 아직 구독자 이름을 정하지 못했어요.
몽둥이 여러분.
여러분 댓글로 <laughs> 알려주세요.
아니, 양동이.
양, 아, 양동이 싫어. 나 옛날 초딩 때 양동이를 놀려서 울었다고 아니야.
<laughs> 몽둥이 여러분. 저희 오늘 대부도 왔거든요.
저희 둘이 방해권 없이 둘이 한번 놀러 왔습니다. 지금 바다 가운데 있습니다.
지금 뻘 지나가고 있어요. 뻘소리 아니고 진짜 뻘.
아, 뻔하게 웃기네.
뻘.
<laughs>
땡뻘.
아, 뻘뻘.
땡뻘, 땡뻘. 여기 지금 완전 바다예요.
완전 바다.
완전 바다예요. 응?
에?
여기 민물 들어온대요. 아, 썰물인가? 아무튼 무슨 물 들어온대요. 빨리 피해야 돼요.
이건 편한 길로 가고 있었어요.
음. 안녕하세요, 몽둥이 여러분. 저 사실 회사에서 유튜브 들켰어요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생겼어?
아니, 갑자기 뭐 화장을 저 유튜브 하라고 해가지고 제가 아, 저 있는데요? 이래가 말한 거예요.
응.
그래가지고 뭐냐고 해가지고 몽샤르띠라고 하니까 왜 몽샤르띠냐 해서 회사 그 닉네임 메일 이름이 제가 몽띠거든요.
응.
그래서 제가 몽띠인 건 다들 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몽띠의 full name이 몽샤르띠다.
응.
이래가지고 갑자기 다 들켜서 막 다른 분이 구독하고 갑자기 좋아요 누르고, 근데 거기에 면접 탈락해서 저 눈물 흘리는 거 있거든요.
아. 나 떡상했잖아.
그거 <laughs> 그거 봐가지고 조금 부끄러웠어요. 네, 끝입니다.
아. 몽샤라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그때꾸알.
저 댓글. <laughs> 내 손을 잡아줘.
가보자.
그래.
아, 이쁘다. 외가리가 언니 공격해. 외가리가 언니 공격해.
응?
개 많아 여기. 응? 양동이 여러분, 오늘 진영 언니 놀러 왔거든요.
아니, 원래 집 밖에 잘 나오지 않아서 유튜브를, 유튜버를 할 수가 없어요. 집에만 있.
근데 오늘 머리 감으신 거예요?
아니, 감았는데 바람 때문에 이렇게 바닷바람이 짜잖아요. So, so salty 하잖아요.
아, 그쵸?
그래가지고 썩 떴어요.
Oh my God. 하고 너무 너무.
버거 동수 동수 한 민진 씨는 누구 찍었어요?
아, 저는 사실 진영 오빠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근데 오, 그 오빠가 제 눈에 좀 피해가지고 진수 오빠한테 그냥 문자 보냈어요. 근데 말하지 마세요. 어, 그래서다. 몽둥이 여러분. <laughs> 몽둥이 여러분.
참나. 갑자기 길을 잘못 들어와서 몽띠랑 저랑
이야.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, 저.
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
진짜 어디냐, 여기?
안 돼!
아, 몽둥이 여러분.
아니, 왜 자꾸 너.
저희 이제 집 가고 있걸랑요.
어, 완전 색깔 완전 이쁘다, 지금. 어.
우와.
그림이다, 그림.
몽둥이 여러분. 하늘 보세요.
엥?
하늘이.